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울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요, 메탈 유닛. 이 게임으로 말하자면 제 라이브러리에 있던 게임이고요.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무슨 게임인지도 모르겠고 이 게임을 왜 내가 가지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그래가지고 상점 페이지를 한번 봤었는데 이거 쪽방한 누나 나오는 게임이더라고요. 이야, 강해지면서 스토리 진행하는 그런 게임 같아요. 보스 잡으면서 횡스크롤 액션 로그라이크 약간 그런 거 아닐까요? 어쨌든 뭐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보니까 또 제가 플레이를 8분을 했더라고요. 언제 한지 모르겠어요. 스토리 모드 있네 여기. 플레이 타임 0000000. 이제 이런 과거 따위 신경 쓰지 않아. 새로운 게임을 시작하는 거야. 조작 방식을 선택하세요. 컨트롤러로도 할 수 있구나. 내 컨트롤러가 여기 있다. 됐다. 뭐야? 됐나? 갑자기 컨트롤러 마이크랑 헤드셋으로 바꿔버리네. 개 같은 거. 좋아, 시작합시다. 에피소드의 신입 파일럿. 이게 난가? 어우야, 아, 누나 얼굴을 가려버리네? 이런 제길. 메카 미소녀로 변신해버렸잖아. 뭐야. 웰컴. 훈련병 11호 환영합니다. 그냥 진행하지 마봐. 나 옮기자. 잘 부탁해 팔코니씨. 이제 마지막 단계가 남아있습니다. 정식 파일럿에 임관하기 위한 테스트를 받기 위해서는 서약을 행해야 합니다. 1. 당신은 지구를 되찾는 그날까지 목숨을 바쳐 인류를 수호하시겠습니까? 2. 당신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도전하시겠습니까? 3. 당신의 죽음이 그저 숫자로 기억되더라도 싸우시겠습니까? 아니요! 제가 왜요? 왜 그걸 눌러? 내 죽음이 그저 숫자로 기억된대잖아. 씨발. 강철로 버려진 인류의 마지막 희망, 강철의 반격, 정식 파일럿 임관, 어쩌고저쩌고. 오케이, 좋아요. 그러니까 제가 지구를 지켜야 된다는 거죠? 이게 점프, 이게 공격. 안녕하세요. 어우, 대머리. 잘했다 11호. 많은 실험을 견뎌내고 이 자리에 섰구나. 이제 마지막 테스트만 합격하면 자네는 견습훈련생에서 정식 파일럿으로 등록되게 된다. 자네 언니처럼 말이야. 그녀는 가장 뛰어난 메탈 유닛 파일럿 중 하나였지. 여왕의 둥지를 습격하는 영웅이기도 했고. 이제는 인류의 배신자일 뿐입니다. 제가 파일럿이 되려는 이유 중 하나는 속죄를 위해서입니다. 아, 그러니까 얘 언니가 얘처럼 파일럿 지망이 했었고 파일럿이 돼서 일을 잘했었는데 갑자기 씨발 흑화해가지고 이 친구가 대신 파일럿이 돼가지고 속죄하겠다. 친언니를 자네 손으로 죽이게 될지도 모른다. 그래도 괜찮은가? 각오는 이미 마쳤습니다. 좋다. 그럼 마지막 테스트를.
큰일 났습니다. 마스터 12번 트레이닝 룰을 가르가르 습격해봤습니다. 거긴 제가 훈련받던 훈련소입니다. 시험 때문에 본부에 온 동안 이런 일이. 강철의 반격대장 유나를 긴급 호출하도록. 지금 다른 토벌 임무를 수행 중이라서 시간이 좀 더 필요합니다. 제가 가겠습니다. 또 호출할 수 있는 부대장이. 제가 가겠습니다. 씨발 간대잖아요. 아담을 불러야 하나? 그러면 이 일은 어떻게든. 뭐야, 통신을 끊은 거야 뭐야? 사령관님 큰일 났습니다. 또 뭔가? 11호 훈련생이 뛰쳐나갔습니다. 실탄을 잔뜩 탑재한 채. 뭐? 좋아, 가자. 지난 몇 달 사이에 습격이 늘어나고 있다는 건 알았지만 설마 12번 훈련소까지 친구들이 위험해. 뭐야, 나 못하고 다니는 거니? 돌아와라 11호, 아직 너에겐 무리야. 할 수 있습니다. 안 된다, 허가할 수 없어. 네가 받은 파일럿 자격 최종 테스트 월 라이센스 불가해. 지금 당장 자격 정지시킬 거야. 할 수 있습니다. 하게 해주십시오. 친구들이 위험해요. 저랑 같이 훈련받은 친구예요. 너는 아직 해병아리 파일럿에 불과해. 죽음에 서두르지 마라. 돌아와서 최종 테스트나 받아. 이 구출작전으로 최종 테스트를 대신하겠습니다. 뭐라고? 가능합니다. 비상절차 7조에 의해서 테스트 절차 및 내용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저희 쪽 검색에도 나옵니다. 할 수 없군. 본 시간부로 M 유닛 11호 어쩌고저쩌고. 라저, 감사합니다 마스터. 아, 왜 이렇게 빨라? 저 고집은 여전히 변하지 않는군. 11번 트레이닝 룸에 접근합니다. 실전은 연습과 다르게 어떤 변수가 돌발적으로 튀어나올지 알 수 없다. 주의하도록. 네 마스터, 구출작전을 시작합니다. 좋아, 가자. 기지진입에 성공했습니다. 내부를 스캔 중입니다. 기지 내 다수의 몬스터 감지. 좋아 팔콘, 화면 띄워줘. 팔콘이라 불러주십시오. 저도 당신은 11호라는 시리얼 넘버가 아닌 조아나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런 호칭은 신경 쓰다니 참 특이한 AI네. 팔콘이입니다. 그래 팔콘이, 됐니? 뭐지 팔콘이, 이 경보음은? 죄송합니다. 현재 조아나의 보안 레벨로는 접근이 허가되지 않습니다. 보안 레벨? 얼마나 대단한 사람들이길래 그래? 인류의 지도자라도 돼? 기밀입니다. 남자야? 여자야? 그 정도 알려줄 수 있지 않나? 그런 것도 못 알려줘. 우리 사이인데? 기밀입니다. 그거 얼마나 공적을 쌓아야 볼 수 있는데? 미스 유나 정도 되시면 가능합니다. 뭐? 유나 대장님? 강철의 반격 대장이자 전쟁 영웅이라고. 여왕의 둥지전을 치렀던 난 지금 햇병아리 신입 파일럿이고. 거기가 최소 레벨입니다. 그리고 조아나는 신입 파일럿이 아니라 아직 최종 시험 중인 훈련생입니다. 요즘 AI는 팩트 폭력도 학습시키는 거야? 논리가 근거가 되는 사실에 나열한 것뿐입니다. 시발, 너 T지? 그런 걸 팩폭이라 하는 거야. 조아나 훈련생, 우물쭈물 시간을 끄는 동안 다수의 몬스터가 접근을 허용했습니다. 이는 감점 사유입니다. 잠깐 기다려. 감점은 안 돼. 이건 그래, 다 작전이었어 팔콘이. 작전입니까? 그래 맞아. 뭐냐면 그래, 일망타진 작전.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 실책이 작전이 맞았음을 증명하십시오, 조아나. 알았어, 하면 되잖아. 오케이, 갑시다. 어휴, 다 죽었어. 여기 왜 이래. 내려가기. 더블 점프도 있어? 아! 포션 사용. 튜토리얼 스테이지인가 보네요. 대쉬를 사용하여 장애물을 지나가세요. 대쉬의 무적력을 활용하면 적의 쉽게 공격 어쩌고저쩌고. 대쉬가 R2. 오, 이게 대쉬. 이 개새끼! 나 굉장히 강해. 아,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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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뭐 새로운 공격 방법이 없을까? 오, 뭐야? 어떻게 한 거야, 나. 일단 갑시다. 뭐야, 이건? 매그넘. 총 얻었는데? 오, 야, 똑방한 미녀야. 이거를 장착하래. 그리고 원거리 공격. 오, 총 생겼어. 권총이긴 한데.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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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와, 씨발 개새끼들아, 아프잖아. 왜 레이저 쏴? 돈 먹어야지. 뭐야, 컷신? 설마 뭐. 패드 진동이 씨발. 엥? 아, 잠시만, 내가 가리고 있는데? 아이고, 개불편하네. 그냥 나 없애자. 내가 굳이 필요할까? 여기 예쁜 누나 있는데? 오, 뭐야. 하차차차차. 아! 아, 슈발려나. 그만 때려. 죽였다. 저렇게 강한 가르가르는 처음이었어. 깜짝 놀랐네. 네, 죽을 뻔했죠. 저도 조아나의 미숙한 솜씨에 불쌍하게 파괴될 뻔했고요. 어쨌거나 이겼잖아. 인간들은 그런 걸 운이라는 비논리적인 단어로 부른다고 들었습니다. 너무해, 씨발년. 조아나, 몬스터들의 개체수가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어요. 이런, 어느 틈에. 포위당합니다. 긴급 탈출을 권유합니다. 예? 입구가 막혔대요. 씨발. 입구와 출구 모두 봉쇄됐습니다. 어이, 뭐야! 탈출 방법은? 지금 현재 조아나 혼자로는 불가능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야? 킹슬라임이다, 킹슬라임. 오, 뭐야, 오. M유닛 넘버 12 유나 현장 도착. 적들 섬멸. 유나 대장님? 수고했다. 다행히 시간에 맞췄군. 아직 정신 임관도 안 된 햇병아리를 곧바로 실전에 투입하다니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닥터? 나는 분명 말렸다. 고집을 부린 건 그녀야. 그 고집 자네 역시 모르는 건 아닐 텐데 실전으로 최종 테스트를 대신하고 다가 아니고 오, 씨발. 하... 유나 대장님? 그래도 메탈 유닛을 꽤 잘 적응한 것처럼 보이네. 정식 파일럿 임관 축하해. 아, 씨발. 저 합격이에요? 감사합니다. 살아남았잖아. 그걸로 된 거야. 우리 죽으러 가는 사람이 아니라 살아 돌아올 사람이 필요한 거니까. 그렇죠, 닥터? 유나의 말이 맞다. 11호. 너는 최종 시험에 합격했고 정식으로 강철의 반격 부대가 된 것을 축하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키라키라. 11호 일단 근처의 중간 보급기지에 이동, 보급 후 다시 임무 개시. 오케이, 알겠음.
뭔가 먹었어. 그리고 방금 처치한 레드 슬라임에게는 좋은 거라나 본데? 궁극기는 전투를 통해서 에너지를 충전해야만 사용할 수 있어. 궁극기가 있구나. 메탈 유닛의 피맛을 보게 해야 한다 이런 건가? 뭐 그렇지. 이거구나. 궁극기 폭풍. 게임이 뭐 나쁘진 않은 것 같구만. 어이 개새끼야.
슈트 손상이 심각해.
슈트 손상이 심각하대. 그러면 힐해. 일단 궁 써볼게요.
버틸 수 있을까?
오, 오, 별론데? 어, 뭐야? 아니 상점이었구나 이거. 지금 제가 내 돈이 어디 있는 거야? 저건가? 저 가운데 돌고 있는 동전이 내 돈인가? 그러면 오, 따발총이야. 이게 근데 패드 진동 지리네. 우와, 남자의 심금을 울리는 메카. 제발 저리로 가줄래? 나 낮잠 자야 해. 2단계 메탈 유닛? 이건 메탈 유닛 프로토타입이다. 거대 병기지. 멋있다. 여기에 내가 이렇게 탁 타면 대가리가 되는 거야? 뭐야? 무슨 일이야? 수정 에너지 기운이 매우 강하게 감지됩니다. 바위 몬스터가 에너지 기운을 가로막고 있었군요. 이 에너지 파동으로 보아 군주가 존재합니다. 현재의 조아나라는 무리입니다. 군주? 몬스터 중에는 그들을 다스리는 군주들이 존재해. 아주 거대하고 강력한 존재들이지. 유나 대장님, 야왕을 지키는 사악한 기사들이라고 할까? 아주 강하고 골치 아픈 존재들이야. 기사? 메탈 유닛의 천적이라고나 할까? 우리들을 잡기 위해, 인간들을 박멸하기 위해 진화에 진화를 거듭해온 존재들이야. 그래, 곧 합류할 테니 거기서 대기하고 있어. 새로운 임무에서 다시 만나자고 했지만 이렇게 빠를 줄은 몰랐네. 조아나, 생각보다 빨리 같이 임무를 수행하게 돼서 기뻐. 저도 영광이에요. 괜찮겠죠, 닥터? 그래, 알겠으니까 빨리 스토리 그만. 뭐야, 조아나 도망쳐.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에? 시발 궁. 그리고 존나 튀고 맞고. 이거 그냥 잘 피하면서 총만 쏴도 이기겠는데? 피하고 피하고 격파. 좋아요. 원트클. 뭔가를 먹었다. 다용도 도끼랑 무슨 크리스탈이랑 돌멩이랑. 좋아요. 갑시다. 다음 장면. 식별번호 기간틱 골렘 군주급 몬스터의 생명반응 소실. 이긴 거야 팔콘이? 나 아직 살아있어? 현재 기록에 단락을 발견할 수 없습니다. 기억 메모리도 정상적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좀 쉽게 말해줄래? 살아있다는 뜻입니다. 저 역시 파괴를 면했고요. 확실히 미숙함 많이 줄였습니다. 조아나.
아, 어쨌거나 살아있다는 거지 뭐였을까 그 감각은. 왜 그럽니까 조아나. 좀 전 살아있으면 기뻐해도 좋습니다. 몰입해서 싸우다 보니 이상한 감각이 들어서 말이야. 내가 내가 아닌 것 같은 감각이라 할까? 전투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전투 진행률 70%를 넘어가면서부터 확실히 움직임이 비약적으로 좋아졌습니다. 맞아, 내가 내가 아닌 느낌이었어. 마치 여러 번 이런 싸움을 거쳐 어째 씨발 존나 빠르네. 잘했다 11호. 대장님, 하나 언니를 만났다는 게 사실입니까? 배신을 했다는 겁니까? 선태의 기지로 돌아가면 진실을 알려줄게. 경고, 경고. 뭐죠 이 소리는? 이건 오씨. 에너지 반응 급속 증대. 이 반응은 군주, 아니 대군주급 하이로드입니다. 뭐야 씨발, 용이다. 얘 100% 최종 보스야. 어씨, 뭐야 유나 어떻게 됐어? 강제 텔레포트다. 당장 회수해. 네, 최대 출력 도달 완료. 곧 비상 텔레포트를 실시합니다. 안됩니다. 유나 대장님을 두고 갈 수 없어요. 기다려주세요. 실행해! 네, 긴급 텔레포트 스타트. 안돼! 아쉽네. 유나가 더 이뻤는데. 어? 이 로봇 주인이야? 뭐야, 너도 선택의 기지로 배정받았냐? 이 녀석은 네 계급이 뭔지 다시 생각해보고 말하는 게 좋을 거야. 하! 계급 따위 알 바 아니지. 봐라! 내 사진이 지금 이렇게 했는데 나는 유명인사라고 알고 있어? 얘는 뭐야? 내가 좋아하는 딱 그런 도트 스타일은 아니긴 한데 나쁘지 않네요. 오, 보스야 보스. 누구신가요? 어? 오씨. 쟤를 죽이라고? 피가 또 다는 게 족같네. 잡아야 되는 거네.
기대하는 게 좋을걸? 버틸 수 있을까?
새로운 궁극기다 자식아. 야, 이 씨발년아 궁이다 이 자식아. 존나 그냥 쳐맞아 이 개새끼야. 존나 쳐맞아. 존나 그냥 뒷징노 해버려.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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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오, 빡세. 뭐 여러가지 템들 좋네. 오, 창인데? 난 대검이 더 나은 것 같은데 이것보다. 오, 이거는 마음에 든다. 재밌었는걸? 헉 헉. 하이로드 블루드라곤 완전 침묵. 생체 반응 로스트. 당신의 승리입니다 미스 조아나. 헉! 내가 이겼다고?
해냈습니다. 뭐야, 모가지 딴 거야 나? 역시 대검이야. 성능 확실하다니까. 이번엔 드래곤을 죽였으니까 더 엄청난 포스터를 해줬겠지? 빨리 빨리 보고 싶어.
Hi.
아 씨발년, 이 새끼가 장식하면 어떡해 이 개새끼야. 내가 드래곤을 잡았는데 안 나온다고? 그 돌덩이 잡았을 땐 나오더니? 뭐 어쨌든 재밌는 게임이었네요. 저장 좀 하자. 뭐야 이 어시스트 모드는? 와 이거 뭐야? 무한점프, 공격력 무한, 어우야 이거 뭔. 네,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게임 메탈 유닛이었고요. 제 얼굴 보고 싶으셨죠? 짠. 미소녀, 메카 이 두 개는 남자의 심장을 울리죠. 이 가슴에 고동이 친다고요. 특히 미소녀 쪽이 더 그런데, 그리고 로그라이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좋아하실 것 같아요. 취향 저격이었네요. 왜 내 라이브러리에 있었는지 알겠는데 왜 내가 8분밖에 안 했었는지는 기억이 안 나요. 진짜 재미있었습니다. 굉장히 좋은 게임을 찾았네요.